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사고팔고놀자TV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장 발빠른 소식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이 아침에 유튜브를 켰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보시고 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꾹 눌러주세요. 지금 금요일날 끝난 미국장 다우, 나스닥, S&P 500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2%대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하락한 이유는 정확하게 단 하나죠. 네, 새로운 변이 오미크론의 등장이었습니다. 예전 영상 제가 분명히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 어설픈 검증되지 않은 이 백신으로 인해서 이 델타 변이, 이 코로나19 변이가 좀 더 강력한 변이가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 예상이 들어맞고 말았네요. 자, 그런 가운데 우리나라에서도 어제도 4,000명 초반대가 확진자가 나오고 연일 위중증 환자 그리고 사망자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그동안 재평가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던 씨젠이 지지난주부터 10%대 상승, 그리고 지난주에는 거의 30%의 상승을 보이는 가운데 과연 이 상승의 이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갈 것이며, 아무래도 씨젠은 지금 코로나 진단키트 이런 특수성이 있다 보니까 새로운 변이 오미크론의 이런 소식, 그리고 확진이 얼마만큼 빠르게 전파가 되는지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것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진단키트 씨젠의 대항마 검증되지 않은 백신 회사들의 또 언론 플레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미국 지수, 미국 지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먼저 문매를 맞았습니다. 금요일날. 이 코로나, 이 새로운 변이죠. 누 변이라고 불렸습니다만 공식적으로 이제 오미크론이라는 그런 이름을 갖게 됐는데, 초강력 새 변이 출현해 시장이 그야말로 공포에 또 휩싸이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얼핏 보면은 작년 코로나가 발병했고 한창 전 세계 증시가 폭락할 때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조금 들게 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씨젠 주주분들도 저와 마찬가지일 겁니다. 정말 코로나가 하루라도 빨리 잡혔으면 좋겠습니다만, 지금 현 상황에서 씨젠의 주가 측면으로만 볼 때는 이 새로운 델타 변이보다 더 강력한 이 오미크론의 변이가 그동안 눌렸고 재평가를 받지 못한 씨젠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기지개를 켜고 다시 한번 비상하고 반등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볼 때는 실질적으로 지난주 30% 급등, 이제 움직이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겠지만, 지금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면 사실 지지난주부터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심상치 않다. 제가 이런 영상도 만들어서 올렸습니다만, 지지난주부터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 세력들은 벌써부터 그 정보를 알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역시 세력들에 의해서 좌지우지 될 수밖에 없는 이 현실이고, 무엇보다도 그 전에 델타 변이 이후에 람다 변이, 감마 변이 이렇게 해서 나왔었죠. 하지만 우려 변이가 아니라 관심 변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양상이 달라졌죠. 이 오미크론은 델타 변이와 같이 우려 변이로 분류가 됐고, 처음 오미크론에 관한 기사가 나온 지난주 금요일만 하더라도 몇 개국 안 됐습니다만은 토요일 그리고 오늘 일요일 아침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유럽 다른 나라에서 계속 이 오미크론 확진자 그리고 증상자가 지금 쏙쏙 지금 발견돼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지금 벌써 해외로 각 나라에 이 오미크론 확진자가 퍼져 있고 지금 퍼져나가고 있다, 이렇게 또 단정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오미크론이 기존 델타보다도 이 전파력이 2배 이상 강하다고 하는데, 과연 얼마만큼 빠른 시간 내에 또 델타 변이처럼 전 세계를 잠식하게 되는지 그게 상당히 귀추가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문제는 이 제대로 검증되지 않은 백신 항체의 유지 기간이 점점 짧아졌다라는 거, 그리고 과연 이 오미크론이 기존에 나왔던 백신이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그리고 치료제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 치료제가 오미크론에 얼마만큼 효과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지가 앞으로 씨젠의 주가를 좌지우지하고 더 우상향할 수 있게 만드는지가 달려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지금 포인트는 과연 기존의 백신을 생산했던, 만들고 있는 제약사들의 포지션입니다. 그들이 어떤 이야기를 쏟아내느냐에 따라서도 상당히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겠는데요.
자, 저를 백신 부작용에 시달리게 하고 있는 파이자, 2주 이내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100일 이내 변형 백신을 생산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존슨앤존슨 같은 경우는 이 변이 백신 관련해서 지금 시험 중이고, 노바백스 같은 경우는 변이에 맞는 버전의 이 백신을 개발 중이다. 몇 주 이내에 결과가 나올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아스트라제네카, 기존 플랫폼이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이 지금 오미크론 같은 이 변이 대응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라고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더나 같은 경우는 열심히 지금 연구 중이고, 복용량을 추가한다든가 해서 다양한 지금 시험을 하고 있다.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전 세계 백신을 생산하는 제약사들이 엄청난 또 구라를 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뉴스에서 보시다시피 머크사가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이 효능이 70%다 그랬다가 50%로 낮췄는데, 정확한 최종 분석에서 30%의 효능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이렇듯 제약사들은요, 일단 약이 출시가 되고 선점하게 되면은 엄청난 부가가치, 이번 코로나 사태를 보더라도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매출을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저지르고 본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가 할 것이다, 우리가 만들어낸다, 만들어져 있다, 효능은 이만큼 뛰어나다, 일단 이렇게 뻥튀기를 하는 거죠. 예전에 한국 전쟁이 발발했을 때 일본의 그 요시다 시게루 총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드디어 일본은 살아났다. 하늘이 준 기회다. 얼마 전 뉴스에서 그 백신을 만드는 그 제약사들이 1초에 600만 원씩인가요? 네, 초당 그렇게 엄청난 돈을 번다는 그 데이터가 나왔었는데 그들에게는 곧 기회인 것이죠. 그러니까 10년 동안 임상을 해서 좀 더 정확한 부작용이 없는 백신과 치료제를 만든다던가 이렇게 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 있듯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사망자가 발생하고 확진자가 발생하는 것보다 경제 봉쇄로 인해서 피해를 입는 게 더 심각하기 때문에 각국에서는 지금 확진자가 늘어나고 또 새로운 변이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경제 봉쇄 조치까지는 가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지금 당장은 아닙니다만 조만간 이 각국 제약사들이 또 이 오미크론에 관한 백신이라든가 치료제에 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우리는 관심 있게 보고 그러고 나서의 이 주가 흐름, 또다시 엄청나게 하락을 할지, 아니면 시장에서도 이렇게 단시간 내에 이 코로나가 잡히거나 끝날 것 같지 않다, 어느 정도 계속 유지가 되겠다, 우상향하겠다라는 그런 좋은 결론이 나오게 되면 하락의 폭은 미미하고 그 또 바닥을 다지면서 오미크론에 이은 또 다른 더 강력한 바이러스, 코로나19는 당분간 잡히지 않는다. 그러므로 계속해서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일요일 아침인 것 같습니다. 2주 동안 거의 40%에 육박하는 그런 상승에도 불구하고 게시판이라든가 여러 글들을 보게 되면 저 못지않게 많은 분들이 아직도 마이너스 45%입니다. 아직도 35%입니다. 어떤 분들은 또 저와 같이 아직도 마이너스 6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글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렇듯 그 손실률도 그 손실률이지만 무엇보다도 그런 분들이 비중이, 저 아직도 비중이 100% 마이너스 60%입니다. 저는 80%의 비중입니다. 이렇듯 씨젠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번 상승의 흐름 어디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시시각각 나오는 이런 뉴스들 계속해서 주목해서 주가의 움직임, 흐름 꼭 체크하셔야 되고 외국인들의 수급 반드시 체크하시고 어느 정도 올라갈 때 비중 조절은 좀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어느 정도 상승하면 비중을 조금은 덜어내야, 조금 가볍게 해야 올해 장기 투자하면서 이 씨젠의 끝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주말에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각별히 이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끝까지 살아남아야 후일을 도모할 수 있고 또 다른 새로운 기회를 통해서 부를 축적할 수가 있다라는 거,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잘 쉬시고요. 또 주식사고팔고놀자TV는 내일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